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총알 한 발 쏘지 않고도 한 나라를 무릎 꿇릴 수 있는 무시무시한 전쟁. 바로 종자 전쟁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전 세계가 깨달은 충격적인 현실이죠. 그런데 말이에요. 한국이 이 전쟁에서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아시나요? OECD 최하위 식량 자급률, 토종 종자 기업들마저 외국에 다 넘어간 상황. 만약 내일 당장 다른 나라가 한국에는 씨앗 안 판다고 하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않나요? 하지만 절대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있어요. 1950년 한국이 전쟁의 불바다가 되었을 때 세계 최강국 미국이 한국 땅에서 어떤 씨앗 하나를 몰래 가져갔습니다. 이름하여 코끼리 마늘. 에? 마늘을 훔쳐갔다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어이없는 사실은 서양에서 마늘은 악취나는 혐오 식품이었다는 겁니다. 데이트 전에는 절대 금기, 심지어 특정 민족을 차별할 때 쓰는 단어이기도 했죠. 그런데 한국은요? 한국인 한 명이 1년에 먹는 마늘은 1,500쪽으로 유럽인의 6배를 먹고 있죠. 김치, 삼겹살, 찌개, 국물. 마늘 없으면 한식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외국 셰프들도 충격받아서 하는 말은 한국에서 마늘은 향신료가 아니라 채소다 라고 할 정도죠. 그런데 진짜 소름 끼치는 건 이거예요. 미국이 가져간 그 코끼리 마늘, 한국 땅에서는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60년 동안 흔적도 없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더 기가 막힌 건 미국과 일본에서는 이 마늘이 고급 식재료로 대접받으며 잘만 자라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이 씨앗은 영원히 잃어버린 걸까요? 아니요. 2007년 믿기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60년 만에 그 씨앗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씨앗은 어떻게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을까요? 그리고 그 안에 담긴 한민족의 끈질긴 생명력과 역사의 반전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씨앗이 일으킨 기적 같은 대반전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오리건주의 한 농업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식물 유전자 연구원입니다. 제 이름은 데이비드 김. 부모님은 한국전쟁 이후 미국으로 건너온 이민 1세대였고, 저는 이 땅에서 태어난 2세대 한인으로 자랐습니다. 어릴 적부터 부모님은 늘 한국을 이야기했습니다. 전쟁으로 황폐해졌던 고향, 그리고 그 속에서도 꿋꿋하게 살아남았던 사람들의 이야기 말이지요. 하지만 정작 저는 한국에 대해 깊은 지식을 가지지 못한 채 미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이 더 크게 자리 잡으며 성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연구소 깊숙한 종자 보관실에서 오래된 문서와 함께 낯선 이름 하나를 발견한 것입니다. 이게 뭐지? Elephant Garlic Origin Korea? 코끼리 마늘, 원산지 한국. 처음에는 단순한 기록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자료를 더 살펴볼수록 제 마음속에 설명할 수 없는 떨림이 찾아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록에는 1950년대 바로 한국 전쟁 시기 미군이 한반도에서 가져온 종자라는 설명이 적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순간 제 머릿속에는 부모님이 들려주던 전쟁 이야기가 겹쳐졌습니다. 피난길에서 허기를 달래기 위해 산과 들의 풀뿌리를 캐먹던 사람들. 겨울 한가운데 눈보라를 뚫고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던 민족. 그 절망의 시기에 미국이 한국의 땅에서 씨앗을 가져갔다는 사실은 묘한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종자 수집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생존의 마지막 끈이었을지도 모르는 씨앗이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본국으로 빼돌려졌다는 사실 말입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한동안 꼼짝도 하지 못했습니다. 연구원으로서라면 단순한 데이터 중 하나로 넘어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인의 피를 가진 제게 그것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역사적 사실이었습니다. 더구나 그 씨앗이 마늘이라는 점이 저를 더욱 흔들었습니다. 미국에서 마늘은 단지 피해야 할 냄새 강한 향신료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에게 마늘은 달랐습니다. 김치의 심장이자 삼겹살의 동반자이며 피로에 지친 농부들의 기운을 되살려주던 땅의 보약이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부모님의 식탁 위에도 언제나 마늘이 있었습니다. 고된 노동을 마치고 돌아온 아버지가 생마늘을 고추장에 찍어 드시던 모습, 어머니가 김치를 담글 때 방 안 가득 퍼지던 매운 향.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한민족이 버티게 한 생명의 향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뿌리 깊은 씨앗이 타국의 연구소 냉동고 속에 반세기 넘게 잠들어 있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가슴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연구원으로서의 제 삶을 넘어 한민족의 후손으로서 제 사명을 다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종자는 단순한 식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역사이며 문화이며 민족의 뿌리 그 자체입니다. 누군가는 총과 탱크를 빼앗기고도 살아남을 수 있지만 씨앗을 빼앗긴 민족은 결국 밥상에서부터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그렇기에 종자 전쟁은 눈에 보이지 않는 가장 치열한 전쟁이자 미래 세대를 위한 진짜 전쟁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전쟁의 한복판에서 미국의 땅이 아닌 한국의 땅에서 다시 뿌리를 내려야 할 씨앗, 바로 코끼리 마늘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코끼리 마늘 종자를 발견한 지 한 달이 지났지만 저는 여전히 그 기록 앞에서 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연구소 동료들은 그냥 오래된 자료일 뿐이야, 데이비드라며 어깨를 두드렸지만 제 마음속 의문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마침내 저는 결정했습니다. 직접 한국에 가서 이 씨앗의 진실을 확인해 보겠다고 말입니다. 부모님께 한국 방문 계획을 말씀드렸을 때 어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드디어 우리 아들이 고향을 찾아가는구나. 아버지는 낡은 서랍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내주셨습니다. 흑백 사진 속에는 지게를 진 할아버지와 아이를 업은 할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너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살던 경기도 파주의 마을이야. 혹시 시간이 되면 한번 가보렴. 2008년 봄, 저는 처음으로 인천공항에 발을 디뎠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다본 한반도의 산세는 오리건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구불구불한 산등성이마다 계단식 논밭이 펼쳐져 있었고 봄비에 젖은 대지는 신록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가슴 한편이 뭉클해졌습니다. 이곳이 정말 제 뿌리가 있는 땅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수원에 위치한 농촌진흥청을 찾았을 때 마치 보물섬에 온 기분이었습니다. 한국 농업의 모든 역사가 이곳에 보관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를 맞아준 이정한 박사님은 60대 중반의 온화한 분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코끼리 마늘 연구를 하러 오셨다고요? 이 박사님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거 참 신기한 인연이네요. 작년에 미국에서 반환받은 종자 중에 바로 그 코끼리 마늘이 있거든요. 진흥청 지하종자은행으로 안내받았을 때 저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거대한 냉동고 안에는 수만 개의 종자가 보관되어 있었고 그중 작은 봉지 하나에 Elephant Garlic Returned from USA 2007이라는 라벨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 씨앗이 원래 우리 땅에서 자랐던 것이라고요? 제가 물었을 때 이 박사님은 복잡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미국에서는 분명 한국 원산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정작 한국의 어떤 문헌에도 이런 마늘에 대한 기록이 없어요. 더 이상한 건 이 씨앗을 한국 땅에 심어보니 우리 농민들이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박사님의 소개로 경기도 파주의 한 마을을 찾았습니다. 우연히도 그곳은 제 조부모님이 마지막으로 살았던 곳에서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마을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평생 잊지 못할 분을 만났습니다. 바로 김철수 할아버지였습니다. 85세의 김 할아버지는 한국전쟁을 직접 겪으신 분이었습니다. 마을 어귀의 느티나무 아래에서 처음 뵈었을 때 할아버지는 호미로 밭을 메고 계셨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온 연구원이라고 소개하자 할아버지의 눈빛이 예리해졌습니다. 미국에서? 그럼 혹시 마늘 이야기 때문에 온 것 아니가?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아셨어요? 할아버지는 잠시 하늘을 바라보시더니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
1951년 겨울이었을 게야. 미군들이 우리 마을에 주둔했는데 그때 한 군의관이 마을 어른들에게 물어본 적이 있어. 이 큰 마늘은 뭐냐, 어디서 구할 수 있냐고 말이야. 할아버지의 기억은 놀라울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그때 그 큰 마늘은 마을 뒷산 자락에서만 자라는 야생 마늘이었다고 했습니다. 사람 주먹만 한 크기에 냄새는 일반 마늘보다 약했지만 전쟁 중 굶주린 피난민들에게는 귀한 영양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미군이 캐간 다음부터는 그 마늘을 못 봤어. 씨가 말랐나 보다 했지. 할아버지의 증언을 들으며 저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60년 전 이 땅에서 사라진 마늘이 태평양을 건너 미국 땅에서 살아남아 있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의 안내로 그 뒷산을 올랐습니다. 지금은 송림으로 바뀌었지만 예전에는 참나물과 산마늘이 지천으로 자랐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산 중턱 양지 바른 곳에서 할아버지가 갑자기 멈춰 서셨습니다. 바로 여기였어. 저 바위 옆에 그 큰 마늘들이 무더기로 자랐었지. 저는 무릎을 꿇고 그 땅을 만져보았습니다. 60년이 지났지만 혹시 아직도 땅속 어딘가에 그 씨앗의 흔적이 남아있을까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할아버지 댁에서 하룻밤을 보내며 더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쟁 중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버텼는지, 그 큰 마늘이 얼마나 소중한 식량이었는지 생생하게 들려주셨습니다. 그때는 뭐든 먹을 것이 귀했어. 그 마늘은 생으로 먹어도 배탈이 안 나고 구워 먹으면 고구마만큼 달았지. 아이들도 잘 먹었고 말이야. 연구의 새로운 전환점. 다음 날 서울로 돌아와 이 박사님께 할아버지의 증언을 전했습니다. 이 박사님은 매우 흥미로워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접근을 잘못했을 수도 있겠네요. 이 마늘을 일반 재배용 마늘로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산채나 야생화에 가까운 식물이었을 수도 있고요. 우리는 즉시 새로운 연구 계획을 세웠습니다. 코끼리 마늘을 일반 밭에서 키우는 대신 산지의 자연 환경과 비슷한 조건에서 재배해보기로 한 것입니다. 몇 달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반그늘진 비탈에 심은 코끼리 마늘이 기존의 평지 재배보다 훨씬 큰 알을 맺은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산지에서 자란 마늘의 당도와 아미노산 함량이 평지 재배보다 월등히 높다는 분석 결과였습니다. 이즈음 저는 전라남도 남해에서 흑마늘을 연구하는 박영수 박사님을 만났습니다. 50대 초반의 박 박사님은 이미 일반 마늘로 흑마늘을 만드는 기술을 완성하신 상태였습니다. 코끼리 마늘로 흑마늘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제가 제안했을 때 박 박사님의 눈이 번뜩했습니다. 그거 정말 좋은 아이디어네요. 크기가 크니까 숙성 과정도 다를 것이고 영양 성분의 변화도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첫 시도는 실패였습니다. 일반 마늘과 같은 조건에서 숙성시켰더니 겉은 까맣게 되었지만 속은 덜 익어서 쓴맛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온도와 습도, 숙성 기간을 조금씩 조절해가며 수십 번의 실험을 거듭했습니다. 그리고 6개월 후 드디어 완벽한 코끼리 흑마늘이 탄생했습니다. 2009년 봄, 코끼리 흑마늘의 성분 분석 결과가 나왔을 때 연구진 모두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항산화 지수가 일반 흑마늘의 3배, 아미노산 함량은 2.5배, 그리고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는 알리신 성분은 무려 4배나 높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식품이 아니라 기능성 의약품 수준이에요. 박영수 박사님이 흥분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맛이었습니다. 일반 흑마늘의 시큼한 뒷맛이 거의 없고 달콤하면서도 깊은 감칠맛이 살아있었습니다. 김철수 할아버지께 드려보았을 때 할아버지는 눈을 크게 뜨셨습니다. 이게 바로 그 맛이야. 어릴 때 먹었던 그 산마늘 맛이 나는구먼. 2010년부터 본격적인 상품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국내 건강식품 박람회에서 소개했는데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분들이 이런 마늘은 처음 맛봐라며 연신 감탄하셨습니다. 해외 진출은 예상보다 빨랐습니다. 일본의 한 건강식품 회사에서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Korean Black Elephant Garlic이라는 이름으로 수출이 시작되었고 곧이어 유럽과 미국에서도 주문이 쏟아졌습니다. 무엇보다 감동적이었던 것은 미국 오리건주의 제 연구소에서도 코끼리 흑마늘에 관심을 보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60년 전 한국에서 가져간 씨앗이 한국인의 손을 거쳐 건강식품으로 재탄생한 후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2011년 가을, 김철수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직전 마지막으로 찾아뵈었습니다. 병상에 누워 계신 할아버지께 코끼리 흑마늘로 만든 건강식품을 보여드렸을 때 할아버지는 희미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참 신기한 일이야. 전쟁 때 빼앗겨간 씨앗이 이렇게 돌아와서 더 좋은 모습이 되다니. 할아버지는 잠시 숨을 고르시더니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대단해. 아무리 빼앗겨도 아무리 없어져도 결국 더 좋게 만들어내잖아. 그 말씀이 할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지금 저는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코끼리 마늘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흑마늘 가공 기술을, 미국에서는 유전자 분석과 품종 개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2024년 현재 한국산 코끼리 흑마늘은 연간 300억 원의 수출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30여 개국에서 K-블랙 갈릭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씨앗은 단순히 식물의 시작이 아니라 민족의 희망이자 미래라는 것을. 비록 전쟁의 혼란 속에서 빼앗겨갔지만 결국 더 큰 가치로 되돌아온 것처럼 한민족의 저력은 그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도 저는 연구실에서 코끼리 마늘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이 작은 씨앗 하나가 들려주는 이야기가 얼마나 큰지를. 그리고 지금도 세계 어딘가에서 한국의 뿌리를 찾아 헤매고 있을 수많은 씨앗들을 생각하며 연구원으로서 그리고 한민족의 후손으로서 제 사명을 다짐해봅니다. 김철수 할아버지가 하신 말씀처럼 우리는 정말 대단한 민족입니다. 빼앗긴 것도 되찾고 없어진 것도 되살리며 그것을 더 좋게 만들어내는 민족 말입니다. 2024년 가을, 저는 다시 파주의 그 마을을 찾았습니다. 김철수 할아버지의 묘소 앞에 선 저는 손에 작은 봉지 하나를 들고 있었습니다. 바로 올해 수확한 코끼리 마늘 씨앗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저 왔습니다. 묘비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저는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할아버지가 보여주신 그 자리에서 이제 다시 코끼리 마늘이 자라고 있어요. 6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씨앗들이 할아버지의 기억을 되살려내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산 아래 논밭의 벼이삭을 흔들었습니다. 마치 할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이시는 것 같았습니다. 할아버지, 그 씨앗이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의 건강을 지켜주고 있어요. 일본에서는 기적의 마늘이라고 부르고 유럽에서는 Korean Black Gold라고 부릅니다. 미국에서도 우리 할아버지들이 키웠던 그 마늘을 최고의 건강식품으로 인정해주고 있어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저는 비로소 할아버지께 자랑스러운 보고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맞는 말씀이셨어요. 우리 민족은 정말 대단한 민족이에요. 빼앗긴 것도 되찾고 사라진 것도 되살리고 그것을 더 좋게 만들어내는 민족이에요. 저는 씨앗 봉지에서 몇 알을 꺼내 할아버지 묘 옆 흙에 심었습니다. 이 씨앗들이 내년 봄에 싹을 틔우면 할아버지께서 어린 시절 보셨던 그 큰 마늘이 다시 이 땅에서 자랄 거예요. 그리고 제 아이들에게도 그 아이들의 아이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전해줄 거예요. 묘소를 떠나며 뒤돌아보니 저녁 노을이 산등성이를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 빛 속에서 할아버지의 미소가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안심하세요. 우리의 씨앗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도 영원히 계속될 거예요. 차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빼앗겨간 씨앗 하나가 60년의 세월을 건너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한국인의 손길을 거쳐 세계인의 건강을 지켜주는 보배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씨앗의 기적이고 민족의 기적이며 희망의 기적입니다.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씨앗은 죽지 않는다. 때로는 깊이 묻히고 때로는 멀리 떠나가지만 결국 제 땅을 찾아 돌아와 더 큰 열매를 맺는다. 그것이 씨앗의 숙명이고 우리 민족의 숙명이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정말 가슴이 뭉클하지 않으셨나요? 전쟁의 혼란 속에서 빼앗겨간 우리의 씨앗이 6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와서 오히려 세계 최고의 건강식품이 되어 K푸드의 자랑이 된 이야기. 김철수 할아버지 같은 분들이 계셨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분들의 기억과 증언이 없었다면 이런 기적 같은 일도 일어날 수 없었겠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우리가 몰랐던 자랑스러운 한국인들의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사랑합니다.